캔디크러쉬 소다 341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맵은 물고기를 활용하면 금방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고기를 두 마리를 활용해서 줄무늬 줄무늬 콤보를 두 개 이용해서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가 많이 터져서 줄무늬 콤보 한 번으로 넘어왔네요. 지금부터가 사실 문제예요. 밑에 있는 도너츠를 부시기 위해서 최대한 하단부 매칭을 위주로 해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최대한 아래쪽 매칭을 위주로 해주도록 할게요. 그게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그리고 정중앙에 보시면 사탕 껍질이 있어요. 그 사탕 껍질을 바로 터트려 주시면 도너츠 공략에 조금은 도움이 되니까 그 부분도 신경 써 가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다. 이게 도너츠만 부수면 성공하기 쉬운 스테이지인데 도너츠까지 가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Tasty. Soda Crush.
수고하셨습니다.